사랑하는 영등포을 유권자 여러분, 그의 꿈이란 노래를 아시나요? 찢기고 남노하여도 손가락질 받으며 비웃어도 오직 이 나라와 국민만을 바라보고 살아온 정치인이 있습니다. 이번 영등포을 지역에 출마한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를 유권자 여러분들이 선택하여 주십시오. 이정현 후보의 꿈은 자기 자신의 권위의식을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 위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이 나라와 국민만을 바라보며 정말 말단 당직자에서부터 새누리당 당대표까지 걸어오시면서 오직 국민만을 바라왔습니다. 동료 의원들의 비웃음과 눈총과 모함과 시기와 질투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 살아온 이정현 후보가 이번 영등포를 지역 발전을 위해 이렇게 기호 팔 번으로 출마하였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여러분이 국회의원인 보다 더 소중한 한 표가 될 것입니다. 선거 운동원조차 없이 혼자 홀로 새벽 네 시 반이면 지역의 어려움이 무엇인가 현장에 맨발로 뛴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입니다. 유권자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정말 어려운 서민 경제를, 정말 낙후된 영등포를 바꾸는 것이 꿈이시죠. 그렇다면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의 꿈은 여러분들의 꿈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꿈일 겁니다. 존경하는 영등포을 유권자 여러분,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의 손을 한번 잡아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따뜻한 눈길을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이정현의 손을 한번 잡아주십시오. 기호 팔 번 이정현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그래서 이정현 기호 팔 번 후보를 꼭 국회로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유권자 여러분.